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9월 12일 기술적 분석이 좋은 모닝브리핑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정말 재밌죠? 그러니까 어떤 지표든 이슈든 좋으면 오르고 나빠도 더 오르는 그런 흐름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영원히 상승할 것처럼 움직이는 모습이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이제 CPI였죠. 실질적으로 CPI가 발표 이후에는 순간적으로 선물지수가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러니까 매주마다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지표 중에 하나가 실업청구수당이 좀 발표가 되는데, 사실 주간으로는 어떤 기복도 좀 있고, 그 다음에 뭐 데이터를 신뢰하지 못한다라는 개념보다는 월간으로 이제 평균적으로 발표가 되는 지표를 좀 더 신뢰하기 때문에 사실 이 주간 청구 실업수당에 대해서 좀 움직일 일이 별로 없는데, 어제 나온 지표가 이제 2021년 이후에 최대치가 돼버렸어요. 이게 둘이 동시에 작은 시간차를 가지고 뜨다 보니까 CPI 때문에 순간 하락을 했다가, 저 주간 청구 실업수당을 보고서 아까 순간 하락했다가 다시 올라가지고 밀리더니 그 이후에 이렇게 상승했다라는 거. 물론 이 상승의 이유는 뭐겠습니까? 최근에 어떤 지표든 부진하기만 하면 뭐 갖다 붙입니까? 혹은 미국 시장이 상승하면 다 뭐다? 계속 이야기하는 게 금리 인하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또다시 금리 인하의 기대감을 가지고 상승을 했다라는 거. 뭐 그렇다라고 해서 미 국채금리가 저점을 깨고 또다시 그 폭만큼 내려왔느냐, 그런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은 계속 그러한 것들을 핑계 삼아서 가고 있다. 웬만해서는 그러니까 최근에 악재가 없었던 것도 아니고 불확실성이 없었던 것도 아닌데, 그런 것들이 발생을 할 때마다 계속 저렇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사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야지 저 흐름들을 꺾을까. 덕분에 그 최근에 기관들이 이제 연말 예측치 혹은 내년 예측치를 계속 올리고 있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예를 들어서 10,000까지 올라갈 거라 생각했는데 10,000을 올라와 버리면 10,500으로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유지하는 경우들은 많지 않아요. 우리나라도 이제 종목이든 지수든 계속 그런 흐름들을 보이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시장 전체적으로 계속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어찌되었거나 미국 시장을 과연 꺾을 만한 일이 뭐가 있을지 개인적으로 궁금하고, 하나 좀 재밌었던 거는 그 전날에 PPI 발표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마감을 했죠. 이 과정에서 미결제 약정이 많이 빠졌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그동안 상승으로 끌어왔던 애들이 아, 여기가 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미결제 약정을 많이 풀어낸 건데 오늘 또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과연 누가 저렇게 또 올리고 있는 거지란 고민이 드는 거죠. 다음 주 수요일 날 금리 발표와 이제 파월 의장의 어떤 연설이 있고 인터뷰가 있고, 그 다음에 이틀 후에 금요일 날이 9월 만기인데 과연 그 과정에서 그때까지 잡아놔야 되는 분들이 있는 건지 어떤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스럽다. 이런 부분들 같이 살피시면 좋을 것 같고, 한국 시장은 신고가 이후에 상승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표가 전고라고 해서 전고 왔다고 땡 해가지고 신나가지고 여기서 매도 치라는 이야기 아니죠. 분명히 이야기 드렸고, 혹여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해나 고민이 있을까봐 제가 저희 카페에 누구나 보실 수 있게 그냥 와서 오픈하면 다 볼 수 있거든요. 이 신고가 시대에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개괄적인 부분들을 영상 올려놨으니까 반드시 고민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거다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목표가 그거겠지 슈팅은 항상 나온다라는 거. 특히나 개인들에게 물량을 넘기기 위해서는 계속 상승한다라는 미국과 같은, 그러니까 미국이 결코 낮은 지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많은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을 정리하고 미국으로 계속 넘어가고 있죠. 그 이유는 어떻게 됩니까? 더 갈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주는 건데, 우리 시장 역시 그러한 작업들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반드시 인지하셔라. 고점을 예단할 필요가 없다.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좀 아쉬운 거는 여전히 순환매가 없다라는 것은 아쉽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개인들의 어떤 수익률이 낮을 수밖에 없다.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에 PPI 발표 이후에 이렇게 하락했었던 그런 흐름과 또 반대로 발표하고 나서 내려왔다가 또 고용이 부진하네. 그런 금리 인하가 기대감이 더 높아지겠네 해가지고 올라가는 모습이고, 사실상 제가 이야기 드렸죠. 신고가를 간다라는 것은 좋아가지고 가야 되는데 지금 이 미국 시장은 나빠가지고 계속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모처럼 계속 그 금리 인하가 되면 가장 수혜를 보는 게 중소형주라고 했는데, 모처럼 중소형주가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기술주들이 조금 애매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다라는 거 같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 우리 입장에서는 변동성 낮게 계속 올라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고점인지 어딘지 알 수 있다 없다? 알 수 없다. 그런 패턴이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 한국 시장을 오게 되면 여기에서 반드시 쌍봉이 생긴다라는 거 보장 없습니다. 그리고 쌍봉이 만들어지더라도 여기에서 짤로 만들어질지 아니면 넘어갔다 깨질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매도를 노리신다라고 그러면 다른 거 없이 최소한 전고 올라갔다가 다시 깨질 때 노리는 것이 맞다라고 보고 있고, 그마저도 여기서 뒤져버리면 한 템포 늦춰야 되는 거죠. 반드시 추세 역으로 보시는 분들은 확인을 하시고 들어가는 것이 좋다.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저는 쇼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